여기는 트롯 신동 정동원 군의 자택입니다. 어, 제 고향 후배라서 제가 고향에 오늘 왔다가 정동원 군의 그 집 근처에 왔는데 사람들이 많이 구경을 왔네요. 음, 그래서 제가 이 정동원 군의 자택에 왔습니다. 제가 정동원 군의 어, 집에 왔는데 지금 현재 수리 중입니다. 정동원 군의 아빠, 즉 아버지하고 같이 이 학교도 어, 후배, 후배, 자랑스러운 후배인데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저의 형님하고 같이 이 자리에 왔는데요. 어, 많은 사람들이 어, 부산에서 들을 때 그냥 뭐 친구들하고 방송에서 들을 때 사람들이 오니까 힘든다 해서 밖에서 찍으려고 했는데 마침 또 우리 아빠께서 계셔서 제가 여기 담아 봅니다.
예, 지금 이제 일 층은 식당, 이 층은 카페, 로 이제 돼 있고, 삼 층은 이제 뒤에가 이제
아, 일등 식당. 음.
예.
예.
너무 공간이 좁네, 아니야.
주차장이 너무 협소해가지고 위험하죠. 그게
음,
너무 자꾸 뭐, 손을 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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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오면 이거 차가 너무 빼고
지금 여기 보이는 곳이 정동원 군의 지금 집 어, 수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 아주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.
방송에서 대단합니다.
아, 예.
아니, 우리 동원이 참 가끔씩 그런 말씀을 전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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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그 집회에 가면 안 쳤는데, 요즘에 그, 정동원 노래 시절에 정동원 그, 대구 대구 그 놀았으니까, 장으로 뭐 흉을
예. 예.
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. 옛날에 진교극장에 제가 한 칠십 년대 어, 그때 춤이 유행했던 것이 어, 우리가 그 마이클 잭슨이라는 데 어, 그 춤을 제가 그때 그 극장에서 한번 보였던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동원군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써보는 것은 한때 영화배우가 배우가 되겠다고 형님 속썩여 가면서 서울에서 돌아다녔던 적이 있어. 그래서 누구나 음, 어린 시절에는 이런 재능 있는 걸 발견을 못해. 그런데 아버님 잘 발견했으니까 이제 우리 진교의 자랑뿐만 아니고 하동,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. 그러니까 사실 그 비틀즈 이런 사람들은 세계적인 스타인데 정동원 군을 생각하면은 비틀즈 이상으로 인기를 만들 수 있고 분명히 역사적으로 스토리가 있는 우리 아들이니까 잘 키워주시고 우리 같이 한번 후원도 하고 그렇게 합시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예.
저쪽에는 저, 좀 안 되겠던가.
자, 정동원 군이 음악을 연주했던, 공부했던 음악실입니다. 아, 지금 현재 전부 공사 중이고, 어, 아버지가 이걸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바로 여기가 정동원 음악실. <laughs> 정동원의 역사가 여기에 있는데요. 여기 사진들이 쫙 걸려 있는데, 음, 색소폰, 노래, 춤, 그리고, 어, 정말 이 친구의 여러 가지 이미지 중에 하나가 아주 귀엽고 장하고 또 노래를 한두 번만 들으면 그 노래를 바로 할 수 있다라는 거하고, 더 중요한 것은 색소폰. 제가 열심히 해봤지만은 정말 소리도 내기가 어려운데 한 서너 번, 서너 번 정도만 하면 다 그냥 할 수 있다. <laughs> 정동원 군의 승승장구를 위해서 학교, 초등학교 선배로서 후원하겠습니다.